강수지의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와, 색깔 진짜 예쁘다. 안녕하세요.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의 강수지입니다. 오늘은 <gasps> 와, 이 색깔 보이시나요? 제가 요즘 즐겨 먹고 있는 음료 <laughs> 메달리스트라는 제품인데요. 일단 한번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음, 저희 아빠가 굉장히 어렸을 때, 제가 어렸을 때 갑자기 회사 다니시다가 사업을 하신다는 거예요. 뭘 하나 봤더니 아빠가요, 비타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나와가지고 이게 포장돼 있는 기포 비타민 <laughs> 어느 날 가져와가지고 막 물에다가 탁 떨어뜨리면 푹, 요새 많이 나오죠. 기포로 되는 영양제, 비타민 C도 있고 뭐. 근데 그게, 그걸 제가 초등학생 때 아빠가 무슨 사업을 한다고 <laughs> 하시면서 어느 제약회사랑 해가지고 그걸 만들어 오셨더라고요. 그때가 생각난다. 추억이 갑자기. 맛도 그때랑 왜 이렇게 비슷하지? 약간 어, 레몬, 오렌지 맛 그런 맛이 나는데, 와, 요즘 제가 즐겨 마시는, 네, 영양제라면 영양제인데 <laughs> 제가 일단 알려드릴게요. 음, 오늘은 더 아빠와의 그 추억 때문인지 그런 생각이 나네. 이게요, 메달리스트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보셨나 모르겠어요. 저는 이 제품을 정말 오래전에 만났었죠. 그랬다가 작년부터 선물 받아가지고 다시 먹기 시작을 하는데, 여기 이 메달리스트에는 구연산, 여러분들 레몬 요즘 엄청 정말 몇 년 전부터 레몬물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구연산이 기본이죠. 그러니까 레몬에 들어있는 구연산이 기본이고, 또 우리가 운동 많이 하죠 요즘. 아, 제가 저 반포 운동장에 나가면 마라토너 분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시는지, 저도 그래서 회사 이사한테 아, 나도 한번 마라톤 나가볼까 <laughs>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 킬로미터 뭐 이런 건 없는 거죠? 이 킬로미터. 그래서 <laughs> 내가 한 오랫동안 좀 뛰어보고 제일 짧은 마라톤 구간이 한 몇 될까요? 오 킬로미터? 아, 그건 나올 수 있겠다. 그쵸? 아니 뭐 일 등 안 해도 되잖아요. 그냥 천천히 뛰면 되잖아요. 근데 요즘 운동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 이렇게 운동해서 땀을 빼면 영양분들, 미네랄이 뭐가 빠진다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빠진 영양소를 이 메달리스트에 채워서 이렇게 마시면 몸에 다시 흡수가 되는 그런 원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정말 등산 다니시는 분, 마라톤 달리시는 분, 또 사이클 타시는 분, 저희 남편처럼 골프 하시는 분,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산악.
산에 오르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건강 기능식품이 아닐까 싶은데, 우리나라에서는 구단에서는 정말 많은 선수들이 먹고 있다고 하고요. 이게 그러니까 만성 피로를 좀 해소해주고 피로 회복, 이 구연산은 피로를 회복하고 우리가 운동하고 났을 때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네, 그런데 필요한 그런 필수 아미노산, 제가 아까 영양소라고 했는데 그 필수 아미노산을 채워주는 그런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굉장히 오래전에 마셨던 그 맛이 너무나 떠오르는, 우리가 맛이나 향은 진짜 또 이런 향수를 불러일으키네요. 추억이. 그쵸? 그래서 저는 요즘 제가 또 운동도 하고 <laughs> 또 달리기도 어제도 나가서 달리기 다섯 바퀴 뛰고 오고 해서 요즘 즐겨 마시는 아, 메달리스트, 어, 원산지는 일본인 것 같습니다. 음. 아, 맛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거, 이야이야. 저 여기 <laughs> 레스토랑 카페도 진짜 자주 가요. 너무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거기에서 후무스라고 콩 갈아가지고 그 빵에다 찍어 먹는 거, 제가 그거 먹으러 또 갔지 뭐예요. 그리고 거기 떡볶이도 팔고 하는데, 거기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 올리브 오일입니다. 그리스의 농장이 있는데요. 그곳에서 오는 올리브 오일입니다. 이야 이야라고 어, 할머니, 그쵸, 할머니란 단어라고 했는데, 제가 그냥 플레인도 먹고 있고, 얼마 전에는 이 레몬이 들어있는 올리브 오일, 아침에 때로는 또 레몬물도 마셨었거든요. 따뜻하게 해서. 근데 아, 그냥 한꺼번에 먹어버리자 해서 <laughs> 올리브 오일에 레몬이 들어있어서 네, 엄청 편리한 거죠. 그래서 저는 계란 삶아가지고 매일 아침 두세 개씩 먹고 있는데, 거기에다 발사믹 오일 그리고 이 올리브 오일 위 레몬을 아, 이렇게 뿌려가지고 먹습니다. 그래서 요즘 또 레몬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레몬이 들어간 올리브 오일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외삼촌하고 얼마 전에 만났었는데 외삼촌이 위가 엄청 안 좋으셨대요. 그래서 뭐 미란성, 뭐 위염, 저도 항상 그렇거든요. 아, 삼촌 그래서 요즘 아, 밀가루도 잘 못 먹겠고 그냥 별로예요. 그랬더니 외, 외삼촌이 이거 한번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남편한테도 이걸 보여줬더니 어, 자기도 안다고 하더라고요. 유명한 제품인 것 같아요. 위 건강 메스틱이라는 <laughs> 제약회사에서 나온 것도 아니지만 제가, 어머, 여긴 또 그리스네. <laughs> 얘도 그리스인데 그리스 키오스 섬에 식물성 원료가 들어있군요. 그래서 여기는 뭐 양배추, 브로콜리 뭐 그런 것도 들어있고 해서 제가 이걸 하루에 하나씩 한번 먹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위가 안 좋으니까 양배추도 먹다가 양배추 엑기스 같은 거, 네, 그런 것도 먹다가 또 이것도 하나 더 첨가해서 제가 먹어보고 있는데, 삼촌이 꽤 오랫동안 먹었는데 위가 하, 정말 좋아졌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삼촌이 그렇게 말해서 근데 이렇게 먹고 있는데 얘는 약간 아, 일본의 그 오타이산인가? 소화 안 될 때 먹는 가루약이 있거든요. 약간, 약간 걔랑 맛이 비슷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먹냐면 물을 입에 먹, 머금어요. 그 다음에 얘를 딱 털어 넣어서 빨리 삼켜버리죠. <laughs> 먹을만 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제가 요즘 또 이걸 챙겨 먹고, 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마누카 허니. 또 뭐 정말 몇 년 전부터 오래 전부터 지금까지 너무나 유행하고 있죠. 그래서 선물 받은 거예요. 그런데 너무 먹기가 좋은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한 포씩 들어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홍삼 같기도 한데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를 파우치에, 제 간식 파우치에 넣고 다닙니다. 그래서 배고플 때 아니면 뭐 마누카 꿀은 그냥 천연이니까 그냥 뭔가 땡길 때 그냥 먹는 거죠. 그래, 초콜릿이나 사탕보다 그냥 꿀을 먹자 해서 이렇게 이제 따서 먹는 건데요. 꽤 많이 들어있어요. 음. 그리고 마누카 꿀은 굉장히 뭐랄까 물 같지가 않잖아요. 약간 당도, 당도라고나 할까? 아니 함량이 높아서 그런지 그냥 아카시아 꿀 이런 거랑 좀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설, 설탕을 어떻게 다 으깨놨나 막 이런 정도로 굉장히 촘촘한, 그래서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거 하나, 이런 거 하나 가지고 다니면서 먹고, 그러면서 저의 건강을 챙기고 있답니다. 음. 야, 진짜 요즘은 홈쇼핑 어딜 틀어도 레몬물 엄청 <laughs> 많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레몬이 대세이긴 한가 봐요. 저희 아빠가 수지야, 너 레몬물 매일 마셔라. 구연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너의 피로 회복을 책임진다. 늘 그렇게 말했었는데. 그래요. 여러분들도 드시고 있는 건강기능식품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참 요즘 먹을 게 막 너무 많죠. 비타민 D도 먹어야지, C도 먹어야지, 칼슘도 먹어야지, 마그네슘도 먹어야지, 뭐 머리에 좋으라고 비오틴도 먹어야지, 뭐 포스타, 포스타파티딜세린인가 뭐 뇌에 좋은 그것도 먹어야지, 카레에 들어있는 강황도 먹어야지. 아, 먹을 게 진짜 많네. 그래도 어쨌든 생각날 때마다 여러분들도 네, 내 몸에 좋은 건강기능식품들도 잘 챙겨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제 곧 더운 날들이 바짝 우리한테 다가올 것 같은데요. 그냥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건강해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잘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